예, 옆에 차들이 휘잉휘잉 달릴 때 차 소리에 놀래지 않고 인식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차가 다닐 때 차 옆으로 다녀야 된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차 길 옆으로 목줄을 단단히 매고 1m 안쪽에 목줄로서 걷고 있습니다. 지금 차들이 확확 다니죠. 가자! 이런 훈련을 함으로써 갑자기 나타나는 소리와 차에 놀라지 않는 그런 훈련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다 애들이 성장 과정에서 있어야 될 사회 적응 훈련이죠. 항상 들판이라든지 공원에서만 있다 보면은 차 도로를 가거나 이럴 때는 애들 적응을 못 합니다. 그래서 이 애들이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고, 예, 여기가 바로 예, 김해공항 활주로 밑에입니다. 자, 가자! 그래. 차결은 요렇게 한쪽으로 해가지고 걷는 겁니다. 차가 생생 다니니까 조심해서 걸어야 됩니다. 아주 훈련에 잘 임하고 있습니다. 예.